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바이올렛입니다. 네, 오늘 이십오 강이고요. 배울 단어들을 한번 원어민의 발음으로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Whistle. Far away. Soldier. Come up. Even if. Distant. Invent. Language. Distance. Over the years. Forget. Alive.
네, 처음 단어는 바로 whistle, whistle 이네요. 동사로 휘파람을 불다 또는 명사로 휘파람, 호루라기가 되겠습니다. 우리 블랙핑크라는 걸그룹에 보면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요. 휘파람 나오죠? <laughs> 휘파람, 파람, 파람 할 때 이 whistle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뭐였죠? Just whistle to my heart 이렇게 말하거든요. Just whistle. 그냥 휘파람 불어줘. To my heart. 내 마음으로, 내 심장으로. 아주 그냥 시적이에요. 그쵸? 이렇게 노래를 듣다가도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곡을 휘파람으로 불다라고 할 때 whistle a tune 하면 됩니다. I can't whistle actually. 저는 휘파람 못 불어요. 참고로. 불어보고 싶은데. 오케이. 자, 다음 단어는 바로 far away, far away. Far은 먼 이런 뜻이거든요. Away는 원래 저쪽으로 이런 느낌이 있다고 했죠. Far away 하면 훨씬 멀리에 라고 하는 표현이 됩니다. 여기에서 훨씬 멀리에 라고 하면 far away from here, far away from here. 거기는 여기서 멀어요. It is far away from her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soldier, soldier. 바로 명사로 군인입니다. 군인. 우리 군대는 뭐였죠? Yes, military. 또 army가 있었습니다. 보병, 걸어다니는 군인들 하면 a foot soldier, a foot soldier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come up, come up. 뭐뭐로 올라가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계단을 올라가다 라고 할 때 come up the stairs, come up the stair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럼 내려가다는 뭘까요? 그렇죠. 뒤에 up을 down으로만 고쳐주면 됩니다. Come down the stairs 이렇게 표현하고요. 또는 누구누구에게 다가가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뒤에 전치사 to를 붙이면요. 나한테 와, 이리 와 하면 come up to me, come up to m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로 even if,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뜻이에요. even이 원래 심지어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if는 만일, 심지어 만일, 비록 뭐뭐라도. 자, 네가 싫더라도 그건 꼭 해야 돼.
마치 학생들은 homework, 숙제를 떠올리겠죠? Even if you don't like it, you must do it. Even if you don't like it, you must do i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Even if는 뒤에 if 대신에 though로 바꿨을 수도 있어요. Even though you don't like it, you must do it. 이렇게요. 다음 단어는 distant. Distant. 형용사로 멀리 떨어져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멀리 떨어진 곳 할 때 a distant place, a distant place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명사형은 distance, distance가 되겠습니다. distance는 이따 한번 더 볼게요. invent는 바로 발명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발명품은 ion만 붙이면 돼요. invention, invention이 되고요. 발명하는 사람은 뭘까요? 그렇죠. or만 붙여주면 됩니다. inventor, inventor가 됩니다. 타임머신을 발명하다 라고 하면 invent the time machine, invent the time machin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language, language. 예전에 했었어요. 뭐 할 때? 수화할 때. 수화가 영어로 뭐였죠? Sign language 맞아요. 언어, 언어가 되겠습니다. 나의 제일의 언어, 다시 말해서 모국어라고 할 때 my first language 또는 my native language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모국어는 다시 말해서 모, 어미 뭐를 쓰죠? 영어에서도 똑같아요. Mother tongue, mother tongue. tongue이 바로 혀거든요. 엄마 혀? 바로 모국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나왔습니다. Distance, distance. 아까 distant라는 형용사형 할 때 나왔었죠? 명사형은 거리입니다. 그래서 짧은 거리 할 때 short distance, 긴 거리 long distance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우리 장거리 연애 뭐 이런 표현 하잖아요. 그쵸? 장거리 연애라고 하면 관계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연애 대신에. 자, 관계가 뭡니까? Relationship, relationship. 스펠링 어떻게 돼요? R E L A T I O N S H I P. 오케이, 우리 friendship 할 때도 배웠었잖아요. 뒤에 ship 붙이는 거. Relationship 하면 관계입니다. 그래서 먼 거리에 있는 관계, 먼 거리에서 유지하는 관계, a long distance relationship, a long distance relationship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줄여서 롱디 한다고 말하거든요. 롱디 한다고. 다음 단어는 over the years, over the years. 뭐겠어요? Over the years. 뭔가 낯이 익죠? 수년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수세기 동안에 걸쳐서는 뭐였습니까? Over the centuries. 맞아요. Over the centuries 였습니다. 오, 다음 단어는 바로 forget, forget. 동사로 잊다, 잊어버리다 라는 뜻이에요. 저희 학생 얘기 하나 해줬었죠? 기억하다, 잘 기억을 못하는 에모리라는 학생이 별명이 forget이라고요. Memory, 기억력이 없어서 forget이라고 별명 지어졌다고 얘기했었죠.
야, 나쁜 일은 다 전부 잊어라. Forget all the bad things. Forget all the bad things. 이렇게 하고요. 뭐 짧게 야, 그거 잊어버려 라고 할 때 forget it, forget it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음 단어는 alive, alive 는 바로 존속하는 또는 살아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전통을 지키다, 전통을 존속시키다 라고 할 때 keep a tradition alive 이렇게 표현해요. 어? Alive 형용사인데 A로 시작했네? 이거 문법 포인트 하나 알려줬었는데 뭐였죠? 그렇다. Alive A로 시작하는 형용사는 명사를 앞에서 꾸미지 않고 뒤에서 온다. 예를 들어서 나는 살아있다 라고 말할 때 I am alive 이렇게 표현한다. 오케이, 좋습니다. 반대말은 뭘까요? 형용사로 죽은. 그렇죠. 죽다, die 아니고 dead라고 헷갈리지 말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모든 단어 학습해 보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 Well done, everyone. Bye bye.